주문서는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구팔구공님께서 보내주신 건데, 영탁 씨가 미워요.
응.
방송을 듣고 계시는 전국의 남편분들이라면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우리 집사람 하루 왼종일 영탁 씨만 보고 있거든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진짜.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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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찐이야.
예.
<laughs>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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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그러니까 유튜브로 그냥
어, 어떡해, 어떡해.
네.
예.
우리 영탁이
네.
전국에
완전히 저기 말랑말랑 동글동글 예쁘게 빚어놓은 꿀떡같이 생겼어. 저거 어떡하면 좋아. 귀여워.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게 맨날 영탁은 잘생겼는데 넌 뭐냐? 영탁은 노래까지 잘하는데 넌 뭐냐? 비교당하며 살고 있어요.
저런.
미워요. 그래도 미운정으로 영탁 씨 노래 신청하겠습니다. 우리 아내가 벨소리예요. 우리 아내 벨소리가 이거예요. 찐이야! 들려주세요.
아, 참.
어.
요즘 뭐 찐이야 완전히 상한가입니다 지금. 예.
예, 아, 네.
있잖아요.
대세인 것 같아 이 곡이.
제 그 이제 딸이 오늘로 이제 오십칠 일, 예, 육십이 일 가까이 가고 있는데 요즘에 좀 잠투정이 심하고 많이 울어요.
네.
밤에
네.
예.
예.
근데 제가 우리 찐이야 노래를 스밍하면서 우리 아이한테 들려줬거든요.
어.
그리고
네.
음.
제가 따라 불렀어요.
네.
울음을 그치더라고.
호호호호호.
헐, 대박.
정말로. 그러니까 이게 트로트를 아이들이 조금 좋아한다는 얘기는 제가 들었는데,
요.
예.
어, 진짜 눈물을 안 흘리는 거야.
아니, 오십칠 일인데?
음.
오십칠 일.
<laughs>
음.
얘가 노래를 아는 거지 벌써.
그러네. 찐이야, 영탁의 찐이야 노래가 저
어.
네.
꽃감이네.
그죠?
<laughs>
어, 어, 맞아요.
호랑이보다 더 무서운 거야. 어? 울음을 그치게 만들잖아요.
아,
꽃감.
네. 아이.
사실, 사실 저는 이제 그 이전에 활동할 때는
꽃감 노래네. 꽃감 노래.
네.
사실 뭐 요즘에 잘생겼다고 해주시니까 되게 이게 이상한 게 잘생겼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어,
왜
그냥,
그래요?
잘생겼는데 왜?
그냥 웃상, 아, 이렇게 웃는 상이구나. 이렇게 막 그 정도였는데 잘생겼다고 해주시니까 이 참 되게 이것도 생소합니다, 조금.
아. 아, 그래요?
너무 팩트를 얘기해 주니까 좀 부끄러우세요?
예, 예, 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네?
<laughs>
자,
참.
아유.
좋습니다. 우리 잘생긴 영탁 씨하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아, 명곡이라는 게 녹음 오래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예. 예.
어?
정말 정답입니다, 진짜.
예, 이게 사실 그리고 저를 보고 쓰신 것도 아니고, 왜냐면 이제 경연곡 같은 경우가, 어, 그 전에 이제 준결승전에서 일 등한 순서대로 이렇게 먼저 뽑아가는 시스템이었어요.
우와. 예. 어, 맞아.
아, 제비 뽑기 하듯이요?
예, 그래서 영웅 씨가 이제 먼저, 어, 노래를 다 들으시고, 어, 그 박현진 선배님 노래를 갖고 가시고, 그 다음에 이찬원 씨가 또 이루 선배님 거 갖고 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곡 중에서 이제 제가 고른
음. 음. 음.
음,
노래가 찐이야인데, 어, 어,
<gasps>
음원 일 순위 아니야, 지금.
그게 어떻게 보면 이게 제 복이고 운인 거죠.
그렇죠. 어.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한 그런
그러게, 너무 신기하다.
거기다 진까지 차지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예.
날들입니다. 아유, 그럼, 네, 네.
아, 미련을 버리세요. 본인은 가만히 있는데 왜 제일구 선배님이.
그러니까 확실히 노래라는 게
어.
<laughs> 진짜, 진짜,
자기 주인이 따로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정말 그래.
와, 정말.